야, 야, 야.
다양하게 해보려고 노력했습니다.
이승준 하이컷 부탁드립니다.
아,
네, 그
줄을 갈아주러 나오셨습니다.
와.
와, 줄도 줄도 가져가셔야 돼요.
아,
줄 가져가세요.
<laughs> 저 이게 다 저희 퍼포먼스 일환이거든요.
와. 알고 있어요.
라고 태훈이 형이 맨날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어우, 많이 찾아와 주셔서 뭐 대신 감사드리고요. 토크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부터.
자기소개.
그러니까요. 저희 이제 그 앞에 오신 와주신 분들께 어, 뭐 예의상 이제 자기소개 한 번씩 하려고 하는데 태훈이 형 저기 가 있으니까 재호 형부터.
선생님부터 선생님부터 해주세요. 선생님.
네, 저는 까데호에서 베이스 치고 있는 김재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까데호에서 드럼 연주하는 김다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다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까데호에서 유일하게 문명 안에 속해 있는 이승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늘 엠씨를 봐줄 블럭입니다.
저희 그 앨범 나오거나 뭐 이렇게 사기칠 때 글 다 써주는 친구예요.
와.
친구가 없으면 저희가 원활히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쨌든 <laughs> 이렇게 서 계시니까 뭔가 괜히 앉아 있으니까 마음이 좀 그런데 어쨌든 어 사실 뭐 음악적인 얘기는 다른 인터뷰나 이런 데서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뭐 어 일단은 세 분이 또 중간에 좀 쉬셔야 되니까 승준님께 말을 많이 걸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 정도입니다. 센스.
그래서 그래도 승준님이 물론 까도 여기 오신 분들에게는 많이 노출됐겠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요, 아, 없어졌구나.
오, 오, 좋아.
아, 네.
네 분 중에 한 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일을 해왔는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갑자기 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짧게 짧게 짧게.
아, 아, 원래 멍, 원래 약간 멍석 깔아주면 못하는 스타일인데.
아, 네. 원래 멍석 깔고 바로 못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저는 까데호에서 음악 빼고 다 하고 있는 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승준입니다.
아, 그러면은 오늘 사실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오피셜한 자리잖아요. 이런 쇼케이스 요렇게 만드는 것도 거의 처음이고, 그래서 이렇게 해보니까 네 분 다 약간 어떠신지, 일 부가 지났는데 술 없이 했는데.
어안이 벙벙합니다.
다빈.
바다로 가고 싶습니다. 바로.
음.
어, 너무 꿈만 같네요.
아니, 저는 항상 보는 입장이잖아요. 세 명 연주하고. 근데 오늘 술을 안 먹었죠?
네.
그 아까 저희 엔지니어 해주시는 상윤 감독님께서 되게 놀라셨어요. 대기실에서 오늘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술이 왜 없지 하면서 대기실에 예.
<laughs> 벌써 먹고 있는데?
조금 전에 나타났습니다. 이게 얼마 되지 않아서.
네. 아, 그래가지고 너무 좀 아, 확실히 아쉽네요. 저희, 제가 맨날 보던 까데호가 아니긴 아니네요.
이렇게 말을 하면 어떡해.
뭐 오늘, 오늘 별로라는 거야?
소리야. 최선을 다해서 연주하고 있는데 네가 연주를 뭐라?
합주실 환경이 되게 좋아졌어요. 형이 바를 차려주셨어요. 그 부엌에. 그래서 합주실 저희 바로 옆에 이제 또 부엌인데 또 환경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다.
그런 거 얘기하지 마.
그래. 술에 미친 사람 같잖아.
어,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오늘 사실 처음으로 이렇게 setlist를 짜고 또 어쨌든 앨범 안에 있는 곡들을 다 들려주려고, 물론 낮술은 못했지만 들려주려고 노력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setlist를 짜고 해보니까 어떠신지 다빈이부터.
사 년 동안 활동하면서 이런 적이 방송 말고는 처음이었는데 예, 진짜 좀 어색하기도 하면서 좀 음악을 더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싶네요. 예. <laughs> setlist 짜고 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이게. 예. 예, 무슨 길을 걸어온지 모르겠지만 예, 되게 예, 또 그래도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
협상해야겠네. 협상해야겠어.
앨범을 저희 앨범을 좀 앨범 사운드를 재밌게 듣고 좀 들었던 사람들이 라이브 와서 실망하지는 않았을까. 우리가 앨범 사운드를 그대로 구현 안 할 때가 되게 많은데 근데 오히려 그런 분들한테 좀 좋은 자리지 않을까 싶었어요. 음. 그래서 뭐 라이브도 라이브인데 또 다른 공연도 재밌거든요. 예. 다음 주에 양양에서 또 하는데 놀러 오세요.
오, 오.
재호 형 어떠셨나요?
일단은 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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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긴장이 됐어요. 네, 정말로 진심으로.
아,
네, 무대 오르기 전에 되게 긴장이 됐는데 그게 기분이 되게 좋았고, 뭐 사실 제가 되게 궁금해요.
음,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좀 맨날 이렇게 풀어져 있다가 오늘 어떻게 보면 좀 각 잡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모습들이 어, 낯설진 않은지 별로진 않은지 진짜 궁금하니까요.
그렇나? 어,
뭐 디엠으로 말씀해 주셔도 되고, 어, 끝나고 막 얼굴 보고 말씀하면 제가 좀 상처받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 솔직한 리뷰를 디엠으로만, 예, 좀 부탁을 드릴게요.
나도 보내도 돼? 너 나 차단했지?
태그가 안 되더라.
그러면은 setlist를 짜본 결과 태훈님.
결과는 그 여러분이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몰라요. 어쩌라고. 몰라요.
아, 이게 별말 안 해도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게
말을 길게 하면 안 돼. 짧게 짧게 해야 돼.
네, 알겠습니다.
할 말이 없으셔, 지금, <laughs> 블록님이.
그러면은 어, 삼 집이 나오고 뭐 밖에도 있지만 이제 엠디 상품도 나오고 또 좀 있으면 이제 vinyl도 나와요.
할 말을 잃으셨어.
그래서 그런 것들 과-,
음.
바이닐 소리 좋습니다. 그 좀 비싸긴 한데 술 두 번 안 먹으면 살 수 있어요.
이게 이제 근데 가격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게 엘피가 세 장이에요.
우와, 세 장.
저는 그 살면서 국내 아티스트가 세 장짜리 엘피를 정규로 내는 거를 이렇게 쉽게 보지 못했거든요. 보통 이제 베스트 앨범이나 이런데 그런, 에, 그런 걸 제작하는 입장에서 어떠셨는지.
반대했어요. 너무 행복했고요.
와, 세 장.
아, 뻔한 말투.
아, 아니, 원래 사실은 저는 맨날 이제 좀 이렇게 줄이자라는 어떤 얘기를 하지만 사실 저는 서열이 이제 제일 사 위여가지고 어떤 결정권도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네, 하라는 대로 네, 시키는 대로 잘합니다.
아,
아까 그 밴드 내에서 음악 외에 다른 걸 다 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희의 그 괴롭힘, 괴롭힘을 <laughs> 그 창작에는 고통이 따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는데 그 스트레스를 온전히 승준이가 혼자 다 받고 있기 때문에.
아, 어, 어떡해, 예뻐지요.
근데 뭐 본인 좋아하고 성향이 그쪽이라서 저희,
적성에 잘 맞아요.
어, 어,
저, 저희도 그냥 처음에 조금 아 내가 너무했나 이랬다가 남들이 스-, 승준이한테 하는 거 보니까 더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튼 승준이한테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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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항상 고마워하도록 하세요.
네, 그러면은 사실 저 얘기를 이제 해주신 게 어, 저는 처음에 토크를 하는지도 몰랐고 토크를 심지어 제가 하는지도 몰랐어요.
아,
저는 당연히 이제 승준님 계시니까 승준님이 진행을 하고 다른 세 분이 얘기를 하겠구나 했는데 어느 날 우연히 길에서 이제 재호 형을 봤는데 재호 형이 갑자기 너 그거 하는 거 알지?
아, 어, 아,
그래서 그게 뭔데요? 이랬는데 이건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마터면 공연 보다가 이제 끌려 올라올 뻔했는데 그래서 얘기해 주신 게 대본 없이 와도 된다.
아,
그래서 진짜로 대본을 준비를 안 했어요.
네.
그래서 왜냐면 원래 setlist 안 짜고 하시잖아요.
음,
그래서 저도 그냥 준비 안 하려고. <laughs> 그래서 좀, 예, 예.
원래 저희 즉흥팀이니까요.
맞아요.
즉흥이니까.
음.
그래서 한 건데 어, 삼 집 나오고 나서 꽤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 세 분 다. 그래서 좀 바쁘게 지내고 있고 또 준비된 것들도 있잖아요. 좀 있으면 뭐 또 공연도 예정돼 있고 아까 얘기한 뭐 양양 공연도 있고 한데 이렇게 바쁘게 지내는 시간들 좀 각자에게는 어떤 의미인지도 한번 얘기를 들어보고 싶어요. 그래도 일, 이, 삼 집 거쳐오면서 뭔가 또 다른 경험이고 다른 감정일 테니까 재호 형부터.
음, 그, 예, 바쁘긴 바쁜 것 같은데 사실 작년이 좀 너무 심하게 바빴어가지고 상대적으로 저는 좀 올해는 여유로움을 즐기면서 <laughs> 이렇게 <clears throat> 공연 준비를 하고 공연을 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일단은 뭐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저희는 또 바다에서 연주하면 완전 또 달라지는 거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다음 주가 엄청 기대되고 있고 뭐 구월에 저희 뭐 독일도 공연하러 갔다 오고, 예, 뭐 여러 가지 공연들이 많이 잡혀 있으니까 <laughs> 빨리 예약하셔야 돼요.
갈 거죠?
예.
전세기를 누군가 빌려주겠지. 여기 부자가 한 명은 있을 거 아니야.
뭐 잘 자주 만나요. 네, 연말까지 쭉 자주 보고 연말에도 뭐 만들 테니까 저희 그 프리 시즌 계속 시리즈로 기획 중인 거는 알고 계신가요?
네.
네, 저희 이제 아예 좀 더 있어 보이게 브랜딩을 저 친구가 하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는 별 볼 일 없는데 네. 뭐 아무튼 <laughs> 점점 재밌게 많이 좀 최대한 재밌는 시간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반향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어.
좀 꾸준히 좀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네.
우.
네, 저도 뭐 이번 여름은 작년에 비해 좀 행사가 없어서 그런지 배고픈 대신에 많이 놀러 가고 있습니다. 진짜 뭐 매주 좀 새로운 데 안 가본 데 좀 물놀이 하러 놀러 가보고 있는데 거기서 뭐 드럼도 좀 쳐보고 뭐 또 그러다 보니까 또 저희 작업실에서 또 최근 바뀐 승준이 형 일 층 작업실에서 또 합주를 하면서 녹음을 하고 있는데 사집이 또 조만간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음.
기대해 주세요.
오. 와.
삼 집 재밌게 들으셨잖아요. 또 재밌는 거 들으셔야죠, 저희가. 네. 아니, 요새 네, 여름을 진짜 즐겁게 만끽하고 있는데 앞으로 뭐 있는 공연들도 되게 기대되고 시간 되시는 분들은 다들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오. 진짜 너무 좋 음.
저는 사실 이제 까데호가 만든 앨범을, 아, 음악을 제일 빨리 먼저 듣는 사람 중에 한 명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기대되고.
음.
<laughs>
그런 형식적인
진짜 뻔한,
아, 오케이.
말들.
뻔한 멘트.
아니, 그런, 근데 이제 저희가 삼 집까지 프리 삼 부작이라고, 자유 삼 부작이라고 이렇게 마감했거든요, 자유를.
음. 음.
그래서 오.
음. 어.
자유 싫었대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사 집부터는 좀 다른 걸 할 건데 뭘 할지
아.
나, 난 이미 생각했어.
오, 역시 리더.
동의는 안 돼 있지만 어쨌든 생각은 되어 있어요.
애들이 착해가지고 제가 대충 뭐 하자 그러면 다 하더라고요.
<laughs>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네, 그 이게 맞 아니 네, 얘기를 하면서 이게 맞나 싶은 <laughs> 순간들이 좀 있는데 어쨌든 어, 삼 집을 내고 이렇게 쇼케이스를 하는데 어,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끝.
저희 또 내려가야 돼요. 이제 이 부를 또 해야 되는데 다행히 이제 술이 들어와서 어, 태훈이 형이 이제 생기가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 부는 좀 더 재밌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내려가는 시간 동안 두 분도 이제 한 잔씩 또 드시면은 예, 또 더 재밌는 이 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어, 오늘 와주신 분들에게 뭐 아직 이 부 남긴 했지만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엔 태훈이 형부터.
그 너무 많이 와주셔서
나가요?
지금부터 이름 부르는 사람들 일어나고. <laughs> 네, 여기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그 인디 밴드예요. 그래서 알아서 다 해야 되고 이걸 생활로 하고 직업이자 직장이자 취미이자 애정이자 뭐 점, 그런 모든 걸 합친 걸 하고 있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뭉클하고 저희는 아직도 막 그런 기억이 생생해요.
음.
다섯 명 앉아 있, 아, 혹은 뭐 바에 사장님 환자 한 명이 있는데 공연하고 있고 그런 게 몇 년 안 됐어요 사실. 그래서 지금 순간이 너무 뭉클하고 감사하고 앞으로도 저희를 행복하게 만들어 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
그냥
대부분 뮤지션이 이제 관객들한테 이제 뭘 해주겠다고 얘기하는데 항상 해달라고 <laughs> 돈을 줘라, 행복을 줘라 이런.
해줄 거지? <laughs> 올 거지? <laughs>
까데호가 또 십일월에 프리시즌 하려고 또 이번에는 이제 모르겠어요.
아.
이거 지금 뱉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무료 공연 해보려고 그래서 큰 데서 어떻게 해보려고 지금 노력.
그 할머니들이 생각보다 공연 보는 거 좋아하세요. 그러니까 가족 친지, 친척 친지분들 다 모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좋죠, 좋죠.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 또 막 내년 초에도 재밌는 것들 막 계속 기획하고 있으니까.
십일월 달에?
그리고 또 앨범 일 년에 한 번씩 만들어내거든요, 이 사람들. 네, 그러니까 계속, 네, 계속 놀러 오십시오.
그 남은 이 분 동안은 바깥 세상 잠시 잊으시고 네, 즐겁게 노시기 바랍니다. 같이 재미나게 놀아요.
뭐 지금 불편한 거 없으세요? 덥거나 춥거나
어, 전혀 안 그래요.
네가 내려갈 거야?
괜찮아요?
아, 나 누워, 아, 좀 앉고
춥, 춥진 않고?
예.
눕고 해야 돼.
아, 딱 좋아요.
어, 그러니까 딱 좋아요. 어, 저희도 딱 좋아서.
예.
뭐 혹시 저희한테 궁금한 거 있어요? 뭐 사적인 질문도, 네, 뭐.
갑자기 큐 앤 에이를?
어, 좀 전에는 에비수 맥주 먹고 왔어요. 네.
정해진 건 없고 그때 그때.
그 저희가 공통적으로 제일 환장하는 술은 탈리스커. 예, 예.
너무 너무 얘기하는 거 아니야?
네.
<laughs> 술 물어본 게 너무 웃겼어.
자, 질문 없으면 넘어갈게요 이제.
아,
아, 이런 걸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닌데.
한 명, 한 명. 오늘 상탈 있습니다.
없습니다.
그 김재
오늘 여기 에어컨 너무 빵빵해요.
상탈, 상탈.
아,
김재호가 요즘 좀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요즘 복싱 하거든요.
아니야.
그래서 자신감이 자신 있는 자신 있는 사람.
어, 그러지 마.
다음 주 양양 오시면 전체 상탈 가능함.
다음 주에 오시면 또 네.
그렇지, 뭐 다음 주엔 다 같이 뭐 먹고 놀아야죠.
어, 너무 좀 위험한 발언인데. <laughs> 너무 너무 야, 그래도 우리가 법, 법, 법의 테두리에서 놀아야지.
수영 부분 있고. 네네.
사과드립니다. 네. 뭐 또 질문 있으세요?
그리고 저희, 아, 네.
별로 궁금한 게 없구나.
없습니다.
어.
디엠으로, 디엠으로 해주세요.
아, 네, 좋아요. 디엠 좋아해요, 저. 아무튼 이 부도 재밌게 놀아요, 우리. 네, 감사합니다.
와, 마지막으로 저희 굿즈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씨디도 판매하고 있고요. 네, 행복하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어, 잠깐 대기가 있다가 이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웃기잖아. 볼 때마다 우리를 행복하게.
감사합니다.